자, 십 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십 번은 두 양수 에이비에 대해서 로그 A가 삼 점 육, 로그 B가 어, 일 점 영영이공. 자, 그리고 로그 이를 영 점 삼공일공이라고 했을 때 루트 에이비를 A 곱하기 십의 n제곱으로 만들자. 그래서 n과 a를 구해보자 라고 하는 거지. 그치? 자, 그럼 얘는 어떻게 구할 거냐? 어, 일단 이런 모양이 필요해. 그치? 그래서 어떻게 해서든 저 모양을 찾아가면 좋을 것 같아. 뭐 어떻게 찾아왔습니까? 아, 이 둘을 먼저 더해볼까요? 어, 더해보자. 자, 다시 로그 A는 삼 점 육이고요. 로그 B는 일 점 영영이영으로 되어 있어. 그래서 자, 이 둘을 그대로 위아래 더해주게 된다라고 하는 것은, 자, 왼쪽은 더하는 거니까 로그 진수끼리 곱해서 로그 에이비라고 쓸 수 있겠고, 오른쪽은 저희가 사 점 육공이공 뭐 이렇게 쓸 수 있겠지. 그런 다음에 루트가 있는 거 보니까 여기다 뭘 해줘? 여기다가 이분의 일을 이렇게 곱해주면 될 것 같아. 그치? 자, 루트 일을, 아, 이분의 일을 곱해주게 되면 좌변은 자, 로그 루트 에이비가 만들어지고요. 자, 오른쪽은 얘가 뭐가 됩니까? 이 점 삼공일공이 만들어져. 어? 삼공일공 그게 바로 로그 이인데, 그치? 자, 그래서 얘를 어떻게 쓸 거냐면 이 더하기 로그 이가 되는 것이고, 이것을 로그로 다시 한번 정리해 주게 되면 바로 로그 이백이 됩니다 라고 써주는 것이 어렵지 않죠. 그쵸? 자, 이렇게 써줄 수 있으니까 결국 루트 에이피라고 하는 것은 다시 어, 이백인데, 이백인데 이것을 어떻게 쓰자? 저 모양을 만들어 봐 라고 하는 거지. 그치? 자, 그래서 얘는 이 곱하기 십의 제곱이다 라고 써줄 수 있으니까 어, 너가 n이고 너가 a. 따라서 n 더하기 a가 뭐가 된다? 사가 돼요 라고 볼 수 있는 거겠죠. 그죠? 그래서 이렇게 가볍게 이제 풀어볼 수가 있겠습니다.